고린도후서 십 장에 보면은 바울이 자기의 사도직을 사도가 된 것을 변호한다는 것 얘기죠. 변호를 하고 쭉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를 칭찬하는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랬습니다. 자기 중심의 판단만 하다가 보면 그게 바로 내로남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잠언서를 읽다가 보면 지혜가 없는 사람은 책망하지 말아라 그럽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없는 사람을 책망하면 욕을 들어먹는다는 거죠. 남이 뭐 책망을 하게 되면 막 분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그 말씀으로 나를 막 때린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련한 사람을 책망하는 것은 개의 귀를 잡은 것 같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서 내가 보기에는 내가 완벽한 것 같고 잘하는 것 같지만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보기에는 허물도 많고 실수도 많다는 걸 깨달아서 말씀이라면 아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지혜예요. 말씀 앞에는 아멘. 하나님 아닌데요, 그게. 하나님 아닌데요. 성경이 틀렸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이 틀렸어요. 뭐의 기준에 틀렸냐? 그 이런 사람들이 많이 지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혜 있는 사람이 돼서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고 책망이 있을 때에도 아멘하고 책망을 받으면서 자기를 성찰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고 저도 성경을 읽으면서 늘 책망을 받습니다. 늘 책망을 받아요. 하나님, 내 생각은 이랬는데 이렇게 몇십 년 살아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면서 늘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예수님 따른다고 해서 자기가 해야 될 거, 하나님이 그에게 맡긴 거 다 팽개치고 예수님 따라가면 안 되잖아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 가정에서 가장의 십자가, 아내의 십자가, 어머니의 십자가, 회사에 가면 또 회사 일하는 내 십자가, 사회원으로서의 그 역할 감당, 하나님이 지어주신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걸 잘 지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역을 감당하면서 예수님을 따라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와야 돼. 그러면서 자랑을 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자기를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요. 자기의 모든 걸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요. 자기가 자기를 평가해가지고 정당화시키는 사람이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느니라. 예수님의 칭찬이 바른 칭찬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십일 장으로 넘어가요. 십일 장 넘어가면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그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하면서 자기가 어리석다고 하는 걸 느꼈어요. 두 가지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편에서 보면 바울이 어리석게 보일 수도 있고, 바울 자신이 자기를 보니까 어리석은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어떻든지 바울은 어리석은 것을 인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너희 자신을 알라. 한 소크라테스의 말 있잖아요. 그 이상의 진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어리석은. 사실 육을 가지고 살면 어리석게 돼 있는데 바울 사도를 보면 참 어리석은 것처럼 보입니다. 결혼도 안 했죠. 응? 그랬죠. 또 가는 곳곳마다 두드리 맞는 곳만 가는 거야. 그리고 감옥에 갈 때도 보면은 나 로마인이야 라고 한마디만 했으면 안 갔을 텐데 아무 소리하고 시커 두드리 맞고 밤에 밖에 들어, 감옥에 들어가서 기도하다가 그런 기적을 체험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봐도 어리석다. 사람이 볼 때 어리석어요. 우리가 목회자들도 참 어리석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는 한 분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이 한국에서 미국에 이민을 가면 이민교회에서는요, 그 연세 많이 있던 권사님들이 차가 없기 때문에 교회를 못 오세요. 그래서 교회에서 사람을 누가 보내가지고 꼭 차로 운행을 해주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게 좀 부족하다. 그래서 주일날 어디 가면서 어머니, 제가 오늘 어머니를 교회에 모셔다 드리고 제가 어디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권사님 하신 말씀이, 얘야 수고하지 마라. 시간 되면 교회에서 올 거야. 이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이런 사고 때문에 늘 장로가 되고 집사가 되고 목회자가 돼도 갈등하는 겁니다. 왜? 교회는 내 가족이 아니야. 신령한 가족이라고 하지만 헌신하고 싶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아들은 수고하는 게 아깝고 교회의 전도사나 극의 사람은 당연히 수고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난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냈어. 나는 신령한 가족이야. 옆 사람 믿는 모든 사람도 우리 가족이야. 라고 하는 생각으로 바꿔지면 갈등을 안, 안, 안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또 성민을 하면서 목회하면서 성도들을 보면서 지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나에게 보낸 신령한 가족이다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하는 것들이 전혀 짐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지금 한 사십 년. 왜 그럴까? 마음을 바꾸면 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마음을 바꾸면 돼. 안 바꾸고 나는 내 세계를 그냥 가지고 있고 신앙생활을 하고 언제든지 자기와 가정이 먼저다라고 생각하니까 헌신하지 않고 자꾸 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준 줄 알고 남편이 어려움 당하면 함께 이때를 위하여 나 여기 보냈나 보다 하고 그 사람을 일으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죠. 자녀도 마찬가지고 부모도 마찬가지고 이런 막 공동체 의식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 안에 지체만 되면 갈등할 이유가 없어요. 믿습니까? 믿습니까?